복에 대한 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아모스서 9장 4절 말씀. 그 원수 앞에 사로잡혀 갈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칼을 명령하여 죽이게 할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주목하여 화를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그 원수 앞에 사로잡혀 갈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칼을 명령하여 죽이게 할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주목하여 화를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 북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시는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심판하신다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은 징계를 하시고 심판을 하시지 않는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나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나요? 그러면 구약과 신약은 다른 기준으로 잣대를 적용한 것인가요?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습니까? 아모스서 9장은 북이스라엘을 완전히 버리시는 것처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녀를 심판하신다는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징계에 해당하는 매만 때리시고 심판은 하지 않으신다고 들었는데요. 사무엘하 7장에는 인생 채찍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사무엘서는 구약이죠. 구약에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징계하신다고 나와 있는 겁니다. 신약과 구약은 다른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님 당시 성경은 구약뿐이었습니다. 진리는 영원히 변하지 않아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구약과 신약에서 말을 바꾸실 리도 없는 겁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의 백성에게 심판을 내린다고 되어 있나요? 번역을 성경학자들이 잘못한 건가요? 우리는 심판에 대해 협소하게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자녀는 심판을 받지 않을까요? 역대하 6장에서 주의 종들에게 심판을 내려달라고 말합니다. 분명 주의 종들에게 심판을 내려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울왕만 해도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하나님의 자녀였던 적이 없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그도 하나님의 자녀였을 겁니다. 그런데 그는 징계를 받았나요? 심판을 받았나요? 그는 끝내 멸망의 길로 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남유다의 아사왕은 어떠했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던 왕이었는데 결국 그는 말년에 하나님을 더 이상 의지하지 않고 그가 발에 병이 걸려 죽어갈 때도 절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심판은 자녀들에게는 정말 안 내려지는 것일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배도의 길로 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도 다시 스스로 파양을 하고 호적을 파서 마귀의 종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다시 돌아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판을 받지 않는다는 말은 우리에게 구원의 확신을 주기 위해서 주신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구원의 확신을 지금 가질 수 있느냐 없느냐 때문에 참 말이 많았습니다. 구원받는 믿음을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정말 그 믿음이 확실한지 하나님만 아시지 어떻게 사람이 아느냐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내 생각일 수도 있고 내 감정에 도취해서 그렇다고 믿는 것일 수도 있는데 어떻게 내가 구원을 받았다고 확신할 수 있느냐는 겁니다. 그 확신도 참인지 참이 아닌지 어떻게 아느냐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구원에 대해 확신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고 말합니다. 이 말씀하시는 이유는 구원을 받았다는 것을 더 이상 우리가 더 이상 율법에 의해 죄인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싶었기 때문인 겁니다. 그러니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느냐가 문제인 겁니다. 이것 때문에 책이 쓰여지기도 했습니다. 구원의 문제는 실은 팩트의 문제입니다. 2000여 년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그 죽으심은 누구를 위한 것이었습니까? 나는 거기에 포함되지 않는 겁니까? 아닙니다. 모든 인류를 위해 죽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팩트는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신하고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걸 받아들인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율법의 요구가 무엇입니까? 공의 아닌가요? 인간은 인간으로, 생명은 생명으로 값을 지불하라는 것 아니었나요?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대신 죄의 삯이 사망이기에 자신의 죽음으로 그 값을 지불하신 거죠. 하나님의 공의는 다 만족되었습니다. 마귀의 우리를 향한 권세도 십자가에서 박살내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죄를 짓게 만드는 발전소와 같은 것이 자아인데 자아를 십자가에서 처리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죄로 인해 우리 몸은 언젠가 죽게 되는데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부활의 몸으로 다시 살리시겠다고 약속하시면서 친히 성령의 능력으로 부활하시기까지 하셨습니다.
모든 것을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습니다. 이것이 팩트입니다. 그 팩트를 받아들이고 나는 내 행위와 노력으로 나의 최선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려 보려고 하는 노력을 그치고 두 손을 들고 나아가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들어올린 두 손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구원의 선물을 받기만 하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회개는 어떻게 하고 회개도 하지 않았는데 구원이라는 말이냐 싶습니다. 회개는 죄에서 돌이키는 겁니다. 죄가 무엇인가요? 아담이 지었던 최초의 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죄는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겁니다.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기에 그분께서 내 인생의 주인이신 것인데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노릇하며 마귀가 죄를 통해 주는 달콤한 쾌락의 음료를 마시며 살아온 인생을 돌이켜 하나님을 나의 주인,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결국 회개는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존재적인 죄인인 나 누구누구가 죄인된 삶을 포기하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주시길 간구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십자가 부활을 통해 이루신 팩트를 믿음으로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린 날마다 내가 주인이 아니라 이미 내 자아가 십자가에 못 박혔기에 존재적인 죄인이었던 나는 죽고 오직 나의 주인이신 나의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주인이 되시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우리가 끝까지 배도하지 않고 믿음의 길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받은 복음을 늘 붙들고 그 복음의 뿌리를 내리며 날마다 오직 예수님이 주인이 되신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성령으로 임하사 예수님이 주인이신 오늘 하루를 살게 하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